포터2 더블캡인데요. 평상시에 중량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데 자동차 하체 보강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믿음정비 10년타기 정비센터 구포 본점 바른차만들기입니다. 오늘은 내 사업의 동반자 짐꾼, 일꾼, 포터2 하체 보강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체 보강을 하시려고 오셨는데 화물을 가득 싣고 오셨네요. 이렇게 화물을 내리지 않고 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은 너무해요. 멀리 다대포에서 전화 예약 후 오셨는데 전화상으로 화물을 모두 내리고 오신다고 하셨는데 차가 2019년식인데 새 차나 마찬가지인데 스페어 타이어 캐리어가 녹이 발생해서 빡빡해서 힘들게 스페어 타이어를 탈거했습니다. 하체 보강하기 전에 차 높이를 측정해 놓겠습니다. 598mm입니다. 짐을 얼마나 많이 싣고 오셨는지 판스프링의 중앙에 파운드 쿠션 고무가 프레임에 딱 붙었습니다. 기존의 판스프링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거꾸로 휘어져 있네요. 차를 튼튼하게 받치고 들어 올립니다. 너무 무거워서 잘 안 올라갑니다. 멀리서 전화 예약 후 오셨는데 전화상으로는 화물을 내리고 공구통만 싣고 온다고 했었는데 자동차든 사람이든 하체가 튼튼해야 합니다. 처짐방지, 출렁거림 최소화, 롤링감소, 과적차량, 중량짐, 하체 튼튼, 주행안정성 확보, 선진국형 차량관리, 하체 보강 전문점. 판스프링 어셈블리를 단단히 잡고 있는 유볼트를 풀어내고 판스프링을 탈거하여 보겠습니다. 판스프링 낱장 한 장의 힘은 실로 대단합니다. 차가 처지는 차량, 출렁거림이 심한 차량, 과속 방지턱 넘을 때 불안한 차량, 과적 차량은 가장 기본적으로 판스프링을 보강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거운 짐을 실지 않고 승용차처럼 사용하시는 분은 판스프링을 보강하시면 안됩니다. 빈차일 때는 뒤쪽이 많이 튀면서 승차감이 안 좋기 때문이지요. 승용차처럼 사용하시려면 쇼크압소바로 승차감을 개선해야 합니다. 자, 지금 어렵게 차를 올려서 판스프링 어셈블리를 탈거하고 땅에 내려서 분해해서 판스프링을 보강하겠습니다. 가장 가성비가 높고 전통적인 방법이며 과거에부터 화물차에 많이 보강하는 방법이지요. 분해한 판스프링을 앞쪽의 shackle 핀에 구리스 칠을 하고 예쁘게 조립합니다. 자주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노하우가 쌓였습니다. 혹시 하체 보강하시려면 미리 전화로 상담을 받으시고 판스프링으로 보강할지 쇼바로 보강할지 우선순위를 결정해서 하체 보강을 하시는 것이 시행착오를 줄이는 길입니다. 화물을 가득 싣고 하체 보강을 하시려고 다대포에서 오신 고객님, 뒤쪽 양쪽 판스프링을 보강하고 이제는 추가로 헬프 스프링으로 보강하겠습니다. 헬프 스프링. 헬프 스프링은 하중의 무게를 고루 분산시켜 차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요철도로나 가속 방지턱 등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을 주행할 때 타이어와 노면의 접지력을 향상시켜주는 주행 안정성이 좋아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 하체 튼튼해야 합니다. 하체가 부실하면 자동차 전체가 힘이 없어 보이며 이래가지고 제대로 뭐 하겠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실제로 하체가 튼튼하면 도로를 주행할 때 자동차가 힘이 확 살아나면서 불안한 마음이 싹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화물을 가득 싣고 온 차량, 하체 보강 후에 차 높이를 손으로도 측정해보고 줄자를 이용해서 측정해 보았습니다. 자동차 하체 보강 포터2 더블 캡 판스프링 낱장 한 장과 헬프 스프링으로 보강 후 차 높이를 줄자를 이용하여 보강 전후 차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측정해 보는데 약 19mm가 높아졌네요. 지금 이 차량은 화물을 가득 실은 상태입니다. 빈차라면 40-50mm 상승했을 것입니다. 지난번에 하체 보강을 해 가신 분의 소개로 멀리 다대포에서 방문하신 고객님, 지나친 과적은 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운행 하십시오. 하시는 사업 날마다 날마다 번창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포터2 더블캡 판스프링 보강과 함께 헬프 스프링 보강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